본 발표를 위한 목차의 내용은 작년 이맘때 진행되었던 특수체육학회 포럼에서 스포츠정책개발원의 김건일 박사가 발표하면서 제언하였던 내용으로서 현재 우리나라의 장애인 스포츠 분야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여섯 가지 사항, 즉 첫 번째 장애인 체육진흥법, 두 번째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의 자격제도, 세 번째 장애인 건강권법에 의한 재활운동 및 체육의 운영, 네 번째 반다비 체육센터의 이용 현황과 운영, 그다음에 다섯 번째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의 확대, 여섯 번째 장애인형 공공스포츠클럽 지원에 대한 내용을 기초로 해서 발표하고자 합니다. 자, 우선 장애인 체육진흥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체육이라고 부르는 실-, 신체활동은 사람마다 보는 시각이 다 다른데요. 신체활동에 무리가 없는 비장애인에겐 건강관리, 여가, 재미 등의 요소가 주된 관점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장애인에게 신체활동은 다르다고 볼 수가 있는데요. 그들에겐 신체활동이 생존이며 기본권이자 생활의 수단입니다. 이들에게 신체활동이 없이는 인권과 같은 기본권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보아야 합니다. 따라서 신체활동이 비장애인과 장애인에게 주는 의미와 비중은 상당히 차이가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올해 이월부터 스포츠법, 체육인 복지법, 그다음에 스포츠클럽법과 같은 생활체육과 직결되는 다양한 특별법이 시행되었습니다. 내용을 다 말씀드리지는 못하지만 그 내용이 주로 생활체육 중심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에서 전문체육 중심의 우리나라 체육 분야의 패러다임이 전환되는 첫걸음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요. 이러한 관점에서 장애인 체육도, 음, 이러한 제도적 근거가 필요합니다. 체육이 생존 수단인 장애인에게 우리나라는 엘리트 체육에 대한 비중만 보장하고 있고 그 외 다른 부분들에 대해서 전부 보건 영역으로만 남겨놓고 있는데요. 사회적 통합, 장애인식 개선이라는 거시적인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라도 장애인만을 위한 것이 아닌 모두를 위한 체육의 발전에 근간이 될 수 있는 장애인 체육법의 통과는 시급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둘째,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에 대한 내용을 보시겠습니다. 이천십사 년까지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는 기존의 생활체육 지도사처럼 국가 자격의 의미를 갖지 못했으나 국민체육진흥법 시행령의 일부 개정령안이 이천십사 년 통과된 이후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는 독립된 전문 분야로서 법적 및 사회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실질적으로 활용 가치가 떨어진다는 지적과 함께 취득 과정의 미흡함이 지적되고 있는 실정인데요. 특히 이 급과 일 급의 위계적인 분류에 대한 문제점이 지속적으로 제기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제도의 개편을 위한 대안으로 본 발표자는 외향적인 제도의 개편으로서 우선 신청 자격에 대해서 누구나 취득이 가능한 것보다는 체육 또는 특수체육 분야의 학사학위 이상 소유자로 전문성을 높일 필요가 있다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내재적인 측면의 개편을 위해서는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증 취득에 대한 수요조사를 통해서 제도 개편에 새롭게 어떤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좀 더 필요할 것으로 봅니다. 자, 세 번째, 어떻게 보면은 가장 시급한 문제고, 그다음에 아직까지 현실로 이루어지지 않은 문제점일 수도 있는데요. 장애인 건강법이라고 한 번은 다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장애인 재활운동 및 체육이라는 새로운 개념과 용어를 바탕으로 이천십칠 년 시행되었는데요. 솔직히 저도 특수체육을 수업을 하면서 이게 뭐야? 이런 용어가 어딨어? 이런 내용을 얘기합니다. 그냥 재활체육이면 재활체육이지 특수체육에서 무슨 재활운동 및 체육이야 이런 내용을 얘기하거든요. 근데 그 내용을 요약하면 재활운동 및 체육은 의사의 진단 및 처방 및 치료가 이루어진 이후에 진단과 처방에 따라 장애인이 일상생활에 원만한 복귀를 하도록 하기 위해 신체적, 정신적 능력의 개선을 위한 수단으로 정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장애인 이 재활운동 및 체육이 시행된 지 오 년여가 되어 가는데도 여전히 미흡한 상태입니다. 이는 재활운동 및 체육에 어떠한 문제가 있음이 증명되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입니다.
의학계, 체육계, 장애계 간 의견 대립이 극심하고 정책의 설계가 지나치게 의학적이어서 공급자 중심으로 설계되었기 때문이고, 마지막으로 서비스 전문 인력이 마련되어 있는 등의 문제가 있습니다. 특히 이 점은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에게 위기이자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이는 장애인 건강법이 의사의 처방을 이해하는 자가 고용되도록 설계되었기 때문입니다. 현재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자격으로는 건강, 장애인 건강관리법에 지원을 받는 것은 사실상 불가능합니다. 설사 인원 충원의 목적으로 단기적으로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를 고용한다고 하더라도 장기적으로 만약 새로운 자격증이 발급된다면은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는 도태되는 지경에 이를 겁니다. 따라서 장애인 건강법과의 조화로운 공존을 위한 방안의 모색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단기적으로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를 대상으로 의학적 지식을, 지식에 대한 보수교육을 지속적으로 실시하여 보완하고, 장기적으로는 장애인 스포츠 지도사 양성과정의 개선을 도모하여 국가 공인 자격증으로서 그 역할을 다할 수 있도록 해야 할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말씀드리는 내용은 반다비 체육관 센터입니다. 반다비 체육센터는 지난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레거시 사업, 일명 반다비 프로젝트에 의해서 지자체 자본 보조의 형태로 이천십구 년부터 이천이십오 년까지 백오십 개 소 운영을 목표로 하고 각 개소당 삼십억에서 사십억의 보조금을 삼 년에 걸쳐 지원하는 것으로 결정되었습니다. 반다비 체육센터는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구분 없이 통합생활체육시설로서 체육관형, 수영장형, 종목 특화형 모델로 구분하여 지역 특성에 맞게 선정할 수 있도록 각 지자체에서 제안하였습니다. 이에 따라 이천십구 년 첫 공모가 시작되었고 두 차례에 걸친 공모 끝에 삼십 개소가 설정, 선정되었으나 안타깝게도 이천이십 년에는 세 차례에 걸친 공모에도 단지 스물세 개소만 선정되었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일 년에는 이십오 개소가 최종 선정되었는데 그중 구 개소는 그 전년도에 공모한 지자체에서 선정, 그 선정한 것으로 알려져 기존의 목표치에 못 미치는 현상이 벌어졌습니다.
또한 다목적 생활체육시설 건립의 기조와 맞지 않는다는 의견이 많아 지자체에 관심이 저조하고 장애인 전용 체육관이라는 인식으로서, 인식으로 인해 지역 이기주의를 양산하고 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문제점을 하기 위한 대안으로서 첫째, 기존의 설립 목적과 우선 사용 및 배려 공간을 구성하기 위해 기초단위 생활 밀착형 스포츠센터 건립에 우선 힘을 써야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둘째, 지자체는 수요자 중심, 공급자보다는 수요자 맞춤형 시설 제공을 하기 위해 지역 내 요구도를 파악하고 그에 맞는 건립 및 운영 방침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고 볼 수가 있을 겁니다. 다음으로 다섯 번째 말씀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에 대한 내용입니다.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은 이천십구 년 시범 사업을 통해 이천이십이 년까지 현재 처음 시행 중인 사업으로서 만 십구 세에서 육십사 세 장애인을 대상으로 모집하고 있으며, 선정 기준은 일 순위 기초생활수급가구, 이 순위 차상위 계층, 삼 순위 일반 장애인으로 운영하고 있는데요. 현재 약 칠천 명의 장애인들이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서비스를 이용하고 있으며, 전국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가맹시설은 약 천육백 개의 시설이 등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서비스에 참여하는 인구 대비 가맹시설이 아직까지도 턱없이 부족한 실정이고요. 이를 다루는 정부 부처의 담당 업무 인력과 그 배치, 인력 배치 등과 같은 문제는 가맹시설 확대에 관하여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의 제이 차 문제점으로 지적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따라서 현재의 가맹시설 신청 자격 기준을 현행 유지한다면은 장애인 스포츠 강좌 이용권 신청 기관이 신청조차 하지 못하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한 대안으로 우선 민간시설 및 체육 가맹시설의 신청 자격 및 승인 기준에 대한 절대적인 재장비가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요. 그리고 장애인 스포츠 강좌권을 다루는 정부 부처 기관의 담당 업무를 대한장애인체육회에서 할 거냐, 문광부에서 할 거냐, 아니면 정확한 어떤 기관에서 할 거냐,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정하고 그에 따른 인력 배치가 이루어져야 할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자, 마지막으로 본 발표자가 마지막으로 그 정책적 이슈로 제공하는 내용 중에 하나는 장애인형 공공스포츠 클럽에 대한 내용입니다. 장애인, 장애인형 공공스포츠 클럽 지원은 스포츠 강좌 이용권과 마찬가지로 똑같이 이천십구 년 시범사업으로 시작하여 이천십구 년에 세 개소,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과 이천이십 년에 각각 다섯 개소로 추가 운영이 되었던, 되었습니다. 이 장애인형 공공스포츠 클럽은 장애인을 위한 프로그램을 우선, 우선으로 하되 비장애인도 참여가 가능하도록 운영하고 있는데요. 크게 거점형과 지역형 스포츠 클럽을 세분화해서 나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거점형은 광역 지자체 단위로 다종목, 다연령, 다수준, 장애 유형별 프로그램을 추천하고 있고요. 추진하고 있고요. 그리고 반면 지역형은 지역 특화 종목, 지역 특성 반영의 스포츠 클럽 운영을 기본으로 해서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장애인 스포츠 클럽의 도입과 운영은 어, 새로운 시도로서 긍정적인, 긍정적인 반응을 나타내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뭐 장애 유형별, 장애 정도별, 그다음에 생애 주기별, 그 밖에 다양한 여태까지의 시설로 부족했던 부분에 대한 것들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어, 그러나 그 이동권 등과 같은 시설의 접근성에 어려움을 겪는 장애인의 특성을 고려한다면은 지역형과 같은 구조는 장애인들의 일상적인 참여가 어렵다는 점에서 뭐 고민과 그다음에 방안 제시가 더 필요할 것으로 사료가 됩니다. 또한 보다 효과적인 생애 주기별 혹은 장애 유형 또는 특성을 고려, 고려한 플랫폼 개발이 더 필요하다고 판단하기 때문에 마지막으로 강조하는 사항 중에 하나가 가장 우선적으로 뭐 국민체육진흥기금을 통한 안정적인 예산 확보와 지원이 필요할 것으로 판단되고요. 어, 이러한 여섯 가지의 사항이 현실에 대한 문제점이면서 저희가 어떻게 보면 대안으로 제시하는 사항 중에서 풀어나가야 할 사항이라는 것을 강조하면서 오늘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단국대학교 김지태 교수님의 예, 발제가 있으셨습니다. 장애인이 주도하는 체육, 그리고 장애인이 즐기는 체육, 장애인과 함께하는 체육, 예, 장애인 체육 정책의 최근 여섯 가지 이슈를 중심으로 해서 미래 대안을 발제를 해주셨습니다. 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